10월 18일 스트리밍에 라프텔님께서 질문해 주셨는데요. 그 몇 개월 전부터 삭제된 앱이라고 하는 것이 와이파이를 몇 기가씩 사용했었다고 좀 적혀져 있어가지고 불안하시다는 거예요. 그래서 만약에 이미 영상이 있으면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이렇게 좀 질문해 주셨거든요. 근데 이 내용 예전에 한번 다뤄드린 적이 있습니다. 언제 다뤄드렸냐면은 2월 15일 스트리밍에서 다뤄드렸었어요. 스마트폰 설정에 삭제된 앱의 데이터라는 것이 있는데 이게 위험할까요? 하고 F님께서 질문해 주셨었습니다. F님께서 질문해 주셨어가지고 이 부분에 대해서 답변을 드렸거든요. 그런데 조금 이번에 새로 좀 찾아진 내용하고 이 내용 좀 몇 가지 더 추가해가지고 답변해 드리려고 스트리밍에서 좀 가져왔어요. 이 질문을. 일단은 이 삭제된 앱이라고 하는 내용은 지금 스마트폰에 설치되어 있는 정보라던가 그런 것이 아니어서 굳이 크게 그렇게 걱정할 내용은 아닙니다. 일단 삭제된 앱이라는 것은 삭제된 상태이기 때문에 일단 내 스마트폰에서 지금 영향을 끼치지는 않아요. 그런데 예전에 어떤 영향을 끼쳤는지 궁금할 수는 있을 건데, 그러니까 얘가 지금 삭제된 상태에서 데이터를 더 사용하지는 않는다는 거죠. 그래서 굳이 삭제된 상태에서는 불안하실 필요까지는 없으시다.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. 이 삭제된 앱이라고 하는 내용 보면은 이 데이터 사용을 확인할 수 있는 스마트폰의 옵션에서 이 삭제된 앱을 확인하셨을 건데, 이 기한이 있을 거예요. 검사할 수 있는 기한, 검사 기한이라기보다는 조회 기한, 그 조회 기한에 해당하는 부분에 있어서 삭제된 앱이기 때문에 계속 삭제된 앱이 이만큼의 데이터를 사용했었었다고 표시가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이 삭제된 앱인 상태는 별로 그렇게 좀 크게 걱정을 하실 만한 사항은 아니고, 만약에 혹시라도 불안하신 사항이 있으시다면 플레이스토어에서 V3나 알약 같은 백신 앱을 설치해가지고 검사를 해보시는 것이 조금 더 이 불안한 부분을 해소할 수 있는 좋은 방법이죠. 컴퓨터도 마찬가지고 스마트폰도 마찬가지고 악성 프로그램이나 해킹 앱이나 바이러스가 있는지 확인해 보시려면 백신 검사를 해보시는 것이 최우선이에요. 전문가가 아닌 이상은, 진짜 바이러스나 이런 해킹 툴에 대한 전문가가 아닌 이상은 내 컴퓨터나 스마트폰에서 동작하고 있는 프로그램, 프로세스, 애플리케이션 중에 이상 동작을 하는, 해킹 기능을 하는, 바이러스 기능을 하는 애플리케이션이 어떤 건지 찾을 수 있는 방법이 거의 없습니다.
그렇기 때문에 그 내용을 전문가들이 찾아서 쉽게 찾을 수 있도록 만들어 놓은 프로그램이 백신 프로그램이거든요. 그래서 백신 프로그램 V3나 알약이나 아니면 해외 여타 다른 유명한 백신 프로그램들 중에 하나를 받아서 검색을 해보시면 내 스마트폰에 지금 문제가 있는 애플리케이션이 있는지 없는지 찾아줘요. 문제가 없다고 나오면 해킹 앱, 뭐 바이러스 앱 검사에서 문제가 없다고 나오면 걱정하지 않고 사용하셔도 되는 겁니다. 그리고 이 삭제된 앱이라고 하는 부분이 또 이번에 검색을 하다가 좀 확인한 내용인데, 만약에 스마트폰에 그 시스템 업데이트가 있었던 적이 있으시다면, 여기 지금 삼성 그 질문 답변에다가 여기 어떤 분이죠? 니뉴뇌님께서 비슷한 내용 질문해 주신 거죠. 삭제된 앱이 제일 많은 데이터를 잡아먹어서 좀, 뭐라고 해야 될까요? 좀 불안하다? 이렇게 질문해 주셨는데, 파란토끼님께서 OS 업데이트 하는 과정에서 OS에 호환되지 않는 앱이 삭제된 앱으로 표시되는 경우가 있습니다. 이렇게 좀 말씀해 주셨잖아요. 이것처럼 스마트폰에 업데이트가 있는 경우 있잖아요. 시스템 업데이트가 있을 때. 시스템 업데이트를 진행한 다음에 지금 현재 업데이트된 시스템에서는 구동이 안 되는 애플리케이션들이 있을 수 있어요. 시스템 업데이트를 하면은 시스템 업데이트를 앱에 적용하는 중 해가지고 내 스마트폰에 설치된 애플리케이션의 시스템 업데이트 항목 설정들이 적용이 되거든요. 그 중에서 지금 업데이트한 시스템에는 동작하지 않는 애플리케이션들이 이런 삭제된 앱으로 표시되는 경우가 있고, 그 삭제된 앱에서 사용했었던 그 와이파이 데이터들이 이런 데이터 사용량 확인에 표시가 되는 거죠. 그래서 리커버리 모드에서 캐시 삭제를 하면은 이 삭제된 앱으로 표시되어 있는 것이 좀 정리가 된다 했는데, 사실 굳이 뭐 리커버리 모드까지 들어가 가지고 이 캐시를 삭제해야 될 그런 부분까지는 좀 너무 오버가 아닌가 싶어요. 그래서 캐시 삭제를 진행하지 않고 그냥 삭제된 앱이 있어도 아까 말씀드렸듯이 얘가 그 스마트폰에 영향을 주는 상태는 아니기 때문에 그냥 사용하시는 것이 어떨까. 그 삭제된 앱이라는 항목이 있어도 좀 그렇게 좀 생각이 됩니다. 굳이 진행하시고 싶으시다면 리커버리 캐시 삭제로 한번 검색을 해가지고.
뭐 삼성의 리커버리 모드에서 캐시 삭제하는 방법 이런 것들도 있을 것이고, 이게 진행할 수 있는데, 사실 리커버리 모드는 사실 잘 안, 이게 리커버리 모드가 일반적으로 그 보호가 걸려 있기 때문에 뭐 크게 문제가 생길 일은 제가 생각하기에는 없을 것 같은데, 혹시라도 스마트폰 언락이 되어 있거나 뭐 조작을 잘못했을 경우에 스마트폰 벽돌될 일이 있습니다. 스마트폰이 아예 안 켜지는 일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굳이 리커버리까지 들어와서 캐시를 삭제하는 그런 방법은 좀 진행하시기는 조금 무리가 있지 않나 싶어요. 이것까지는 좀 진행하지 않는 것을 좀 추천해드리고 싶네요. 굳이 들어갈 필요 없습니다. 그래서 혹시라도 삭제된 앱이 좀 어떤 것인지 궁금하실 수 있잖아요. 어떤 거 앱을 내가 최근에 삭제를 했을까? 이게 좀 궁금하시다면 이 앱을 직접적으로 찾아줄 수 있는 방법은 없는데, 최근에 사용하다가 삭제된 앱이 어떤 것이 있는지는 좀 확인할 수 있는, 비슷하게 확인해 볼 수 있는 방법이 있더라고요. 그 내용은 어떻게 하냐 하면은 스마트폰 플레이스토어에서 확인할 수 있는 부분이거든요. 스마트폰 잠깐 연결해서 한번 봅시다. 스마트폰에 보면 플레이스토어 있죠. 플레이스토어를 켜신 다음에 오른쪽 위에 부분에, 예전에는 좀 메뉴가 좀 달랐었는데 아마 이 최신 아마 플레이스토어로 업데이트가 된 상황일 거예요. 오른쪽 위에 부분에 사용자의 아이콘 모양, 이 아이콘이 있고, 얘를 터치하면은 앱 및 기기 관리라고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. 앱 및 기기 관리 들어와서 관리로 들어가 주세요. 그러면은 내 스마트폰에 설치되어 있는 앱 정보들이 나올 텐데, 여기 설치됨 항목을 터치한 후에 설치되지 않음으로 체크를 해줍니다. 체크가 아니라 선택을 해줍니다. 그러면은 내 스마트폰에서 지워진 애플리케이션들이 쭉 표시가 돼요. 이 상태에서 여기 오른쪽 위에 부분에 name, 이름 부분을 터치하고 최근에 삭제된 부분부터 이렇게 보는 거예요. 그러면은 맨 위에 있는 항목이 제일 최근에 삭제된 애플리케이션이거든요. 근데 이 밑에 있는 용량은 애플리케이션의 그 설치 용량이고 와이파이 사용량은 아닙니다. 그래서 이 내용들을 보면서 좀 어떤 애플리케이션들이 최근에 삭제가 됐는지 이 부분을 좀 확인할 수 있어요. 그래서 아무래도 이 부분에 삭제된 애플리케이션이 그 삭제된 앱의 와이파이를 사용했었던 그런 부분이라고 좀 생각을 할 수 있겠죠. 그런 생각을 하기가 쉽겠죠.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한번 좀 확인을 해보시고, 와이파이를 몇 기가씩 잡아먹었다면 아무래도 이런 게임 애플리케이션들 있잖아요. 게임 애플리케이션은 일단 설치가 된 후에 추가적으로 게임 데이터 다운로드를 적어도 한 1기가에서 뭐 4기가, 5기가 일반적으로 와이파이로 잡아먹기 때문에 이런 게임 애플리케이션들이 설치돼서 한번 좀 게임 데이터가 다운로드 된 다음에 좀 진행하다가 재미없어서 삭제한 경우에, 그런 경우에 이제 와이파이 데이터가 몇 기가씩 잡아먹히는 것처럼 표시될 확률이 가장 높긴 하겠죠. 그래서 그런 경우가 좀 아닌가 싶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플레이스토어 애플리케이션에서 이렇게 삭제된 애플리케이션들이 어떤 것이 있는지 확인할 수가 있다. 이 내용을 보시고 한번 좀 유추를 해보시는 것이 어떨까 싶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좀 진행을 해보시고 좀 궁금하신 내용이 좀 해소 잘 되셨으면 좋겠네요. 오늘 좀 안내해드린 부분들 중에서. 예, 라프텔님 질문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혹시 구독, 좋아요 안 해주셨으면 구독, 좋아요도 좀 부탁을 드리고, 그리고 도움이 많이 되셨다 하신다면은 이 Super Thanks로 후원도 좀 진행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.